집에 안 가고 싶다.
아, 진짜 아들이 왜 이렇게 싸우냐.
다녀왔습니다.
야, 너 어딨어?
왜요? 가요.
야, 너 시험 봤다며.
왜 안 말줘?
몇 점 받았어?
네.
국어.
저요?
말해!
빵점.
씨, 누가 반점 그랬어? 영어는
저가요, 저가요.
6점. 그럼 수학은?
수학이요? 빵점이요.
어?
빵점이요.
야, 너 일로 핸드폰 왔어?
네?
퍽, 핸드폰을 뺏었다. 야, 일로 와!
네.
빨리 와! 너가 거기서 공부나 해.
근데 여기에 휴대폰이 있었다고 한다. 오케이.
야, 임마.
왜요?
이거 뭐야?
이거요? 저 아무것도 없는데요?
나와!
네.
뭐야, 이거 핸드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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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핸드폰 뺏음. 들어가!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가!
받을게요. 아.
들어가! 공부나 해. 내가 어디서 타투를.
공부하는 중.
야!
왜요?
너 땅바닥 부시네.
아니요, 공부하는 거예요.
일단 너 나가 있어.
네.
난 너 도망가면 난 너 바로 잡을 수 있다.
네.
화수식을 기반함으로 바꿔야겠어. 야, 당장 집으로 와.
왜요? 싫어요. 싫어요. 제가 빼가야 돼요. 알았어요. 갈게요. 갈게요. 가고 있어요.
빨리 와.
네.
빨리 와라. 10, 9, 8. 야, 너!
네.
빨리 와.
네.
빨리 안 가?
하고 있잖아요. 씨.
뭐?
저 바보 아빠.
뭐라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빨리 가.
아, 아파요.
빨리 가. 아프라고 되는 거지. 빨리 들어가.
네. 여기로 들어가면 되죠?
잠깐. 넌 거기서 이제 어차피 못 부신다. 공부나 해. 아, 진짜.
부셨다. <laughs>
너,
네.
엄마.
왜요? 아,
너 이거 손으로 못 부시게 띠리리 됐다. 이거 이제 손으로 못 부신다. 안 되지?
<laughs>
와라. 빨리 와!
아, 왔어요.
이게 진짜 잠도 못 잘 줄 알아.
아!
내가 당신처럼
침대 부셨. 못 오게.
가지도 마. 공부만 해. 못 만들었어.
응?
뭐야. 너 어제도 강근이야.
네.
2층이나 올라가야지.
이제 진짜 못 부시겠지? 이거 이제 못 부셔. 야, 너. 이거 이제 평생 못 부셔. 이거 못 부시지 못해. 맞다, 위에.
<laughs>
위에 가만히 있어.
수승기 이런 아빠가 어딨어?
아무것도 하지 마, 너. 아무것도 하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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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라 했어?
가라고요. 왜요? 왜요?
아버지 반말했어, 이 새끼 이거.
집안 안 부시는 중.
응? 잘 건너야지. 퓨!
Command block.
저거 못 꺼내.
진짜? 아. 아.
이 자식. 야.
왜요?
뭐 하고 있어?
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
그래. 야, 우리 집에 가서 너 PC 마크 킨 다음에 너랑 같이 할래?
왜요?
PC 마크?
아니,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래? 이거 가짜 전화야. 어. 야, 뭐. 난 우리 집에 가서 약간.
어.